해공 스승님은 우리는 본래 하나라는 절대적 진리를 이야기하며 우리가 사는 세상의 혼돈과 고통이 이 진리를 잊었기 때문에 발생한다고 설명합니다. 본래 하나인 절대가 스스로를 인식하는 순간 마치 둘로 나뉜 것처럼 인식되는 딜레마에 빠졌다고 말합니다. 이 딜레마는 나와 남을 구분하고 경쟁하고 미워하는 온갖 감정의 근원이 됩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인생은 고해라고 느끼게 되지만 이는 사실 본래 하나라는 진리를 깨닫지 못해 발생하는 착각일 뿐입니다. 스승님은 이분법적 시각으로 세상을 보면 모든 것이 부조리하게 보인다고 지적합니다. 나와 다른 것을 틀린 것으로 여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본래 하나라는 진리를 깨닫고 세상을 하나의 총체적인 질서로 바라보면 혼란스럽게 보이던 모든 것들이 완벽한 조화와 순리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게 됩니다. 혼돈 그 자체가 하나의 질서인 것입니다. 제주도 보리수 숲을 예로 들어 이 관점을 더욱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가까이서 보면 가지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 시작과 끝을 알 수 없고 혼란스럽게 보이지만 한 발짝 떨어져서 전체를 보면 그 복잡함마저도 하나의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개별적인 것에 집착하지 않고 전체를 통째로 바라보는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스승님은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본래 하나라는 진리를 망각하고 남과 다름에 속아 투쟁하며 살고 있지만 진리를 깨닫고 의식을 전환하면 이 세상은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으며 모든 것이 조화로운 질서 속에 있음을 알게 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아는데 그치지 않고 삶 속에서 진리를 실천하여 의식을 변화시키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역설합니다.